음, 됐다. 저기 있어.
너한테 비싸죠, 이거는. 오메 또 날새분데 뭔 닭이 온다냐 어디서. <laughs> 앉아가겠네요. 자, 이거 어, 복적호. 자, 오저 닭 잡는 거 있어. 오만 계세요, 오만. 그냥 손 드세요. 이렇게 가볍게 한 나무들은. 예. 자, 오만. 자, 서남 오만. 자, 오. 자, 오만 안 계시죠, 오만.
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안 계시네. 음, 조심해, 민혜야. 야, 철쭉 석부작. 음. 정말 이렇게 이 정성 좀 봐요, 정성 좀. 예. 일, 이 년, 일, 이 년 붙은 거 아닙니다. 예. 완전히 딱 나무에, 아니, 돌에 갖다가 이제 딱 착착 대어버렸네요.
지금 몇 분
자, 십만 계신가, 십만. 십만. 자, 삼십 갑니다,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삼십, 오십 갑니다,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오십. 삼십. 사십 계십니까? 혹시 사십?
무엇이요?
사십이면 사야 됩니다, 이것은. 예, 이 철쭉은.
네.
예, 돌에다가, 예.
엄마한테 육만 원 확인해.
예, 이거 돌단풍이 올라갔다고. 돌단풍도 오래됐네, 얘가요. 예. 자, 사십만. 자, 사십. 사십은 지금 사셔도 돼요. 이런 물건들은 주신만 있다면은. 예, 예, 예. 이 돌단풍 값도, 예. 이거, 이것 다 도시만 달라고 근데 돌단풍 값만 해도.
이체 못한대.
자, 사십만. 자, 사십. 사, 삼십팔 가요? 삼십오만 계세요. 자, 삼십오. 자, 삼십오. 아, 왜 저쪽이 삼십오만이 안 나옵니까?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자, 삼십오만. 삼십오. 진짜 찬스에 강하시네. 우리 사장님. 삼십오. 자, 삼십칠. 이, 이 멋이 뭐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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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돌단풍도 이 정도 하면 십만 원 정도 주라고요, 이 정도로. 예.
어, 지,
돌단풍 봄에 또 쓴답니다. 이거 삼십오.
칠, 시.
근데 팔아야. 예. 오늘, 오늘, 오늘 드린다 그래. 그전에 했는데 삼십오에 낙찰.
철쭉 삼십오.
자, 삼십오에, 여보, 여보, 앞에 정리 좀 해주시고. 조심히 들어. 낙찰된 거죠. 조심히 들어.
삼십오.
예.
아니 우리 우리 아니 우리 사장님 이제 카드값 막아야 된대요.
완주하고 여수.
카드값 막아야 된다니까. 어이구, 백화점이 아까 백화점 사셨죠? 같이 갖다 놓으세요. 이것은 꽃이 그렇게 많이 펴요. 이것은 내가 이것은 직접 제가 압니다. 그 목대도 곡도 좋고 제가 이것도 제가 어지간하면 팔게요. 사장님 백화점 좋아하시니까.
삼십오.
자, 십만 계십니까? 십만. 십만도 무난해요. 이 정도면 이들도 목, 예. 예? 자, 이십, 삼십, 삼십오만 계세요. 오만. 천천히 갈게요. 자, 삼십오만. 백화점. 자, 삼십오만. 아, 이 정도 사이즈면 이, 이 정도에다가 이, 이, 보시죠, 보십시오.
철쭉 누구예요?
저쪽에 우리 사장님, 여기 사장님. 음, 음, 음. 예, 그, 자, 백화점은 사놓으세요. 봄에 낙엽도 안 떨어지고요. 봄에 꽃이 그렇게 이쁩니다. 하얀 꽃이 피는데 나팔꽃처럼. 이거는 향이 진동해버려요. 향이. 천천히 가요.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 자, 삼십오.
예? 저 삼만 아닌데요? 뭐가? 방금 저 철쭉
철쭉 얼마야?
삼십오만 원이요.
아니, 이거 자기 거잖아. 너 이거.
아니 근데 삼촌 여기 철쭉 삼만 원씩이네.
자기 거잖아.
아니요. 자, 섞보자. 아, 아, 이것도 돌에다가 완전히 딱 정착이 잡았네, 돌에다가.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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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소리가 되네요. 자, 이거 십만 계신 거, 십만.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이십만. 아니, 나무값도 이십만 원 주라고 그러네요. 돌을 떠나서요. 이렇게 해서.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만. 정원 있고, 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예, 딱 돌에 앉아, 앉아 정착이 되어버렸잖아요. 움, 움직이도 안 해요. 얼마나 오래 되어버렸는가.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삼십 갑니다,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계세요, 삼십.
자, 삼십만. 이건 삼십 이상 나와줘야 돼요. 삼십 이상. 자, 삼십만. 자, 석부작 삼십. 아, 돌도 재밌잖아요. 물 뿌려놓으면 또 틀려요. 자, 삼십만. 이것은 얼마인가요? 응? 삼십 넘어가면 짬만 해서 팔자. 짬만 해서. 혹시 이십오. 자, 이십오, 이십칠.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 형님, 이십오. 야, 야, 사십만 세번이다. 낙찰! 와, 또 오늘은 진짜 싸게 주시네요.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참. 어디 가셨지? 회장님 어디 가셨어? 아, 그래. 아니, 거기 가면 이, 이, 아, 그래요.
합의 육십 들어와야 돼.
오시면 할게. 아니, 거기 가면 좋은 게 내가 못 갈 수 있는 가격이니까.
합의 육십 육십.
몇
예.
아, 나, 어, 괜찮아? 음. <laughs> 진짜 우리 민호 아주. 자, 청돌이요, 청돌. 청돌이란 것은 이렇게 물을 뿌리면 파래요. 그 정도로 금질이에요, 이렇게. 그 청돌이라 귀여우고 그러면 운치 있고 좋아요. 자, 오만 계십니까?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몇 돌 오만. 자, 오천 원, 오천 원까지 다 달려있고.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이 안 계시면. 자, 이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이거 두 개 한번 가볼게요. 예. 이거는 오리지널 제주도 겁니다. 왜냐면 한시간 봐보세요, 이거. 예. 왜 그러냐면, 물건이 너무 아까워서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지금 들어도 안 해요. 제주도에서. 아무리 이거라고, 이거라고. 오리지널입니다. 어디 손댄 것도 없고. 예. 자, 두 개 오십 개십니까? 오십. 자, 오십. 팔십 갑니다. 팔십. 팔십, 백만 갑니다. 백. 백만. 아, 안 나와요. 지금 이런 것은. 지금 이런, 이런 물건들은 홀가는 훨씬 세니까.
아니.
자, 백만. 백이십 갑니다. 팔십, 백만, 백이십. 백이십만. 백이십만. 자, 백이십. 자, 백이십만. 한때 이런 거 하나에 다 백 얼마씩 다 받아놨네. 예, 오리지널 제주도. 자, 백이십, 백이십 하셔도 하나에 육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상식적으로 계산해보면. 육십만 원 제주도 가서 죽었다 해도 못 사요, 이것은. 제주도 가서, 예, 못 사요, 이것은. 자, 백이십만. 예, 지금 아예 반출도 안 되고요. 예, 예, 예. 이제 가공을 해야 하고 나옵니다. 예, 가공을 해서. 예.
백십. 네, 갖다 놓으세요. 이런 물건들은 갖다 놓으면 못 구하니까 제가 그런 거예요. 한번 나오면 이거 못 구해요, 지금은. 아, 지금 많이 주락이에요. 우리가 이 조그만 것도 다 사오십 달라고요. 조그만 것도 지금. 아, 이것은 얼마나 큽니까? 이런 게 그러죠. 예, 예. 아, 물건이 언제 좋아요. 깨진 데도 없이. 하고. 이건 자연입니다, 자연. 어디서 손을 댄 것이 없어요. 예. 이것은. 예. 이것도 경매, 이분이 또 경매장 하시니까. 경매장 직접 해요. 그러니까. 또 손해 보고더라도 드리니까. 예. 아, 이것은 또 많이 주고 사셔버렸어. 그러니까.
아, 네.
기회 되시면 이런 물건 갖다 놓으세요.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예, 누구든지 제가 자꾸 우리 사장님한테 하시죠, 하시죠 그러지. 예, 예. 자, 백십만 계세요. 백십. 형님, 뭐 마음 비워. 예. 마음 비우고 오늘. 자, 백십. 백십만. 양보하실랍니까? 백만 하실랍니까, 사장님? 백만 하셔? 백만까지는 내가, 아니, 예. 왜 그냥 백만이면 오십만 원이면 갖다 놓으세요. 제가, 예. 그리고 같이, 같이 연출을 해요. 같이. 그러면 운치고 더 어울리잖아요. 한두 개만 있으면 또 보기 싫거든요. 근데 또 두 개 바가지서, 이걸, 이걸 바가지시라고 해요. 바가지처럼 생겼다 해서. 자, 여기다 이제 오줌 누고 똥 누고 하면 안 되고. 어, 어, 어. 그러면 하나에 오십만 원씩이면 싼 겁니다, 진짜로. 예. 우리가 가서 제주도 갖고 나오지도 못해요, 이런 것은. 예. 아니, 주체가 백만 한다면 양보 하나 했으니까. 예. 왜냐하면 주체가 또 사면 또 나중에 또 뭐 해야 되고 그러니까. 예. 같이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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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백 개. 둘, 셋, 낙찰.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움직여줘야 우리가 다 하셨죠? 감사합니다, 형님. 예, 예. 예, 같이 갖다 같이 보관할게요. 예, 예, 예. 예, 어따 끝나고 나서 형님, 저쪽 차에 끝나고 나서, 예, 그렇게, 그렇게 해서 우리 회장님 같이 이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회장님. 예, 예.
전주니까 같이 와서 갖다 놓고.
그렇습니다. 아니, 이왕이면 이놈까지 가서 보여주고 같이 봐보십시오. 오늘, 오늘 아주, 오늘 운이 터진 날이네, 아주 오늘. 음. 자, 이거. 아니, 뜨거운 물 한 잔. 예. 뜨거운 걸로 좀.
저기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아, 보관하시면 내가 다음에 여기 전주 사니까 와서 가져갈게요.
뜨거운 걸로 사는, 예.
이건 좀 이따 송금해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니.
하나씩 하나씩 해볼까요? 옹기? 하나씩 해보고. 아, 제주도 옹기 한번 갈게요. 제주도. 이건 이제 오리지널 제주도 옹기입니다. 지금 제주도 옹기예요. 하나. 이게, 아니, 이것은 아니고, 이건 제주도 아니고. 하나, 둘,
없어요?
자, 셋,
민우야, 제발.
자, 넷.
너무 추워서.
이런 작게 하나 더 있는데.
자, 제주도 옹기 관심 있으신 분. 자, 제주도 옹기 관심 있는 분. 자, 혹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삼십만 계세요. 삼십만. 자, 삼십, 삼십. 자, 삼십. 삼십이 안 계시면. 자, 이거 문학 계십니까? 문학. 자, 제주도 문학 아까 문학. 자, 이거 오십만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자, 오십. 어메, 이렇게 늦게 오셨는데요. 자, 하나를 팔아야 될 것인데요. 오십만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아니, 사이즈 좋고. 자, 오십만. 아까 제주도 사신 분 가셨나? 아, 아까 보셨는 거구나. 회장님 아까 무락 큰 놈 보셨어요? 이거 무락 큰 놈 보셨어? 예. 자, 혹시 오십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자, 오십. 왜?
양이 있어?
다시 내려놓은
네.
일단 와,
응?
안쓰럽지.
안 갈라. 아, 내릴라.
하지 마, 몰라. 이게 또 안쓰럽다, 보낼라는 게.
뭐 잠시만요.
아니요.
앞에 쪽에다.
앞에 쪽에 놔두고.
한국 사장님, 우리 멋진 사니까 한 세 개만 더 해주세요. 담배 하나 피고. 네. 담배 하나 피고. 한 세 개만 해주세요.
카드 오시는데 네네. 아, 네. 키로가 부과돼가지고.
어머니 제주도 옹기입니다. 제주도. 예, 제주도 옹기 상당히 귀해요.
백만 원이면 십만 원. 십만 원이 좀 붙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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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정식은 안 될 것 같아요.
일로 하나, 둘, 셋. 아, 소리, 소리 하나. 근데 뭐 사람도 없고, 저 달맞이. 자, 일단 지금 뭐야, 이거 옮겨가보러 갈게. 자, 만, 만, 달맞이. 이거 번식이 잘 되면 돼. 달맞이, 만, 만, 만. 자, 이거 업읍시다. 자, 두 개 이만, 이만, 이만. 예. 자, 이만 하시면 내리겠습니다. 자, 향나무, 진배. 자, 일단 이만부터 시작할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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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네, 이만. 경매사님 계셨죠. 자, 이만. 자, 이만 하시면은, 자, 내리겠습니다. 이거 두 개 뽑을까, 이거요? 자, 두 개 삼만. 삼만. 이것도 최근에 잡으면 좋겠, 좋겠는데요. 자, 두 개 삼만. 자, 안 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얼마큼 와버렸어, 이제. 얼마큼 와버렸어.
조금 쉬었다가 그래 할 때도 경매사 오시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